안녕하세요, 재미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이 원 플러스 원 폼클레이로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이거 소개 영상은 이전 동영상에 올려져 있습니다. 먼저 이걸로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 준비물은 소다, 섞을 통, 섞을 것, 물, 그리고 원 플러스 원 컬러 폼클레이입니다. <clears throat> 아, 그리고 물풀. 그리고 먼저 이 물을 넣어주세요. 이 정도 넣어주셨다면 <clears throat> 폼클레이를 넣어주시는데, 저는 형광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양이 되게 조금이네. 잘 녹여줄게요. 이게 오백 원이라서 잘 녹여질지, 싸구려 같아서 잘 안 녹여질 것 같은데. 이렇게 잘 녹여줄게요. 아, 색이 나오네. 자, 이렇게 잘 녹여줄게요. 이게 거의 이 폼이 하얀색으로 변할, 변할 때까지 잘 녹여주세요. 그 다음 잘 건져, 건져줄게요. 그러면 이런, 이런 게 나오실 텐데, 여기서 물풀을 넣어줄게요. 아휴. 어. 물풀을 이 정도 넣어줄게요. 너무 많이 넣으시면 너무 찐득찐득해집니다. 저도 이거 좀 많은 것 같아요. 갑자기 기포가 많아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물풀을 섞은 다음에 소다를 넣어주세요. 소다를 넣어도 액괴가 완성이 되지 않으신다면 어, 분사물을 넣어주세요. 어, 뭉치고 있네요. 이런 상태로 계속 저으시다 보시면 액, 에, 물처럼 액괴가 되는데 조금 딱딱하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소다를 더 넣어주세요. 그래서 소다를 아, 이렇게 섞어주시면 이렇게 완성됩니다. 이게 어쩌면 쫀득 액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한 손에 묻지 않습니다. 신기하네요. 이게 딱딱해서 그런지 랩이 되게 잘 되네요. 쫀득쫀득하고 이거는 아이폼 액괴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폼 종류도 가능하고요. 음. 네, 아무튼 여러 가지 폼 종류로 액괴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